마늘쫑 꺾지 마. 마늘쫑 왜 꺾어?
왜 오빠는 못 꺾으면서 나는 못 꺾게?
아이고, 봐가면서 꺾어야지.
뭘 보는데?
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홍산마늘의 마늘쫑이 진짜 쑥쑥 올라오고 있습니다. 엊그저께만 해도 요만큼 나와 있었어요.
응.
근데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홍산마늘 이게 구근 마늘통을 크게 하려면은 이 쫑이 올라왔을 때 이렇게 딱 꺾어줘.
응.
그러면은 막 진짜 마늘통이 꺾은 거와 안 꺾은 거 차이가 엄청 많이 나요. 눈에 보이게.
근데 마늘쫑 나한테는 꺾지 말라며.
마늘쫑도 봐가면서 꺾어야지.
응. 응.
그냥 아무데나 막 꺾으면 안 된다니까.
그럼 어떤 걸 꺾고 어떤 걸 안 꺾어야 되는데?
아, 그거는 이제 그 경작하는 밭에 따라 좀 다른데, 우리는 요 앞에가 마늘이 좀 작아.
응. 응.
여기는 집에 그림자에 가려갖고 겨울에도 응달, 눈도 안 녹아, 햇빛이 일조량이 적어서 요 앞부분이 딱 봐도 그지?
응. 응.
작고 커.
좀 달라.
어, 크기가.
응. 응.
그래서 이 마늘은 어차피 작아.
응.
그래서 여기에 있는 마늘쫑을 키워서 꽃대가 올라오네.
응.
여기는 마늘통을 키우는 애들, 여기는 주아를 키우는 애들.
응.
이게 구간을 나눠서 하면은 어, 주아도 생산하고 통이 큰 마늘도 하고.
아. 어. 그러면 요 꺾은 애는 주아가 안 생겨?
아, 얘도 생겨.
아, 생겨?
어,
그럼 다 꺾어도 되겠네.
아니지. 이, 지금 내가 꺾으면서 바닥에 막 이렇게 떨어 버렸잖아.
어. 응.
얘가 땅바닥에서 이렇게 있다가 여기서 요 나머지 영양분을 가지고 여기 연글어.
응. 오, 마늘 캘 때쯤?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여기가 그 쭈꾸미 알처럼 진짜 그냥 소복하니 있어.
응. 어.
근데 이렇게 크면은 여기에 있는 주아는 조금해. 이렇게 꺾지 않고 놔뒀어. 그럼 여기 있는 주아는 알이 커.
어. 어.
개수는 한 이백 개 정도가 돼. 둘 다.
어.
근데 크기가 얘는 쌀알 정도라면은 얘는 좁쌀?
좁쌀?
어, 작아.
어.
진짜 크기가 두세 배씩 차이가 나.
근데 이 꽃대 하나에 이백 개 정도가 들어있다고?
음. 이백 개.
그 마늘 한 점에 백 개 아니야?
어.
이거 꽃대 하나만 안 꺾으면 마늘 두 접이 생기는 거야?
그렇지. 이 년 후에.
어, 뭐야? 그럼 대박인데?
엄청나지? 어. 내가 이걸 다 쉬어봤다니까?
어.
어느 분이 백오십 개 막 그래, 그런 얘기해서 내가 진짜 쉬어봤어. 근데 이백 개가 넘어.
어. 오.
그래서 어차피 주아를 생산할 거면은 일정 구간, 딱 일정 구간만 꺾지 말고 놔둬.
음. 음.
열 개, 이십 개, 이렇게 소량만.
음.
그래서 그 주아를 심고 도화를 만들어서 또 다시 심으면은 마늘이 되니까 이렇게 생-, 이렇게 하면 되지. 그러면은 우리가 심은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도화를 심은 데야.
음. 오.
도화를 심었는데 도화도 크기가 어, 구슬만한 게 있고 조금 그냥, 그냥 목걸이만한 조그만한 구슬이만한 게 있어.
음. 응.
진주만한 거 아니면 구슬만한 거 크기가 큰 거는 이 알이 커.
음. 음.
대가 굵고, 대신에 이제 그 진주처럼 작다 그러면은 얘 이 대공이 작아.
음. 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우리 동네에서 일반적으로 농사 지은 그런 크기야.
음. 육종 마늘 그런 거?
어, 보니까.
그렇기는 하지. 크기는 크지. 응.
어,
그리고 이게 이제 도화를 심은 거고, 여기 옆에를 보면은 얘가 주아를 심은 거야.
어. 와, 엄청 잘 자랐다.
음. 내가 얘기한 게 그 주아 알이 크면 얘가 좀 이렇게 굵고, 주아 알이 좀 가늘면 얘가 좀 가늘고 그래.
응, 어. 어. 이게 이제 실파처럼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다.
어, 어. 주아의 크기에 따라서 도화가 좀 크기가 차이가 있고, 도화의 크기에 따라서 마늘의 그 통마늘도 크기가 좀 다르고 그래요.
음. 그럼 주아를 오래 캐잖아.
어.
그럼 얘는 그냥 하나야?
하나도 있고 세 쪽도 있어.
응,
알통이 만약에 커.
응.
그거는 세 쪽이 있어. 그냥 쪼개서 심으면은 걔는 또 하나의 씨 마늘이 돼.
네. 근데 보니까 이 마늘 쫑이 나온 게 있어. 주아가.
어, 그럼 얘는, 얘는 두 쪽, 세 쪽 그래.
여기, 여기. 음, 이거 잘라줘 버려야지.
어, 이거, 이거 얘도, 얘도 꺾어줘도 괜찮고 안 꺾어줘도 상관없는데, 이것까지는 꺾을 수, 수 있으려나 몰라.
음. 와, 이거 한번 캐보고 싶다.
이거?
응.
이거, 이거 큰 거 하나 뽑아볼까?
얼마나 큰지. 응, 응.
통통해. 내가,
오, 크다.
응, 봐. 이게 큰, 크어서 쪽이 얘가 쫑이 생기잖아?
응, 응.
그럼 여기 벌써 쪽분리가 되잖아. 여기 홈이, 이거 보이지?
아,
이렇게 울퉁불퉁?
어, 어.
한쪽, 두 쪽, 세 쪽.
어머, 웬일이야.
한 네 쪽 정도 된다. 이렇게. 벌써 쪽분리가 이렇게 돼.
음,
이렇게 조그만 애들을 뽑으면은 쪽분리가 안 되고 완전 통이야, 그냥.
음,
이런 것들은 잘 말렸다가 얘를 쪽을 분리해 갖고 심으면은 한 통, 두 통, 세 통 이렇게 되고, 같이 심으면은 한 구멍에서 싹이 세 개, 네 개씩 올라와.
음, 어,
그러니까 마늘이 이렇게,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 찐따된 마늘이 나오는 거지.
음.
마늘이 씨가 좋더라고, 이런 게.
이거는 일찍 했으니까 그냥 먹어야지.
어, 이거는 그냥 마늘이랑 똑같아.
음,
그냥 먹어도 돼, 마늘로. 요 입구는 좀 큰 도화를 심었어.
음. 오, 대 크기가 확실히 다르네.
어, 대 크기가 좀 다르지. 당연히 씨가, 씨 크기가 다른 게.
음. 이건 마늘이 얼마나 큰지 한번 뽑아볼까?
아직, 아직 안 연그러요. 구근이 이제 커질 때라 지금은 해봐야 밑에 이렇게 작아.
응, 응, 응.
뽑기는 아까운 게 좀 더 있다 뽑아야 돼요.
홍산 마늘이건 다른 마늘이건 간에 이 쫑을 제거를 안 하고 일부 구간 뭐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 남겨놓고 이 주아를 받아서 다시 또 파종을 해요.
음,
가을에 마늘 심을 때 똑같이. 그러면 이런, 이런 도화가 되고, 그래서 그걸 심으면은 다시 또 이런 마늘이 되니까 병에 걸리지 않고 튼실한 주아를 채취해 갖고 심으면은 마늘이 병도 안 걸리고 건강하게 잘 자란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씨앗으로 이렇게 번식을 시켜요. 통마늘을 분리를 해갖고서는 씨마늘로 심으면은 원래 마늘에 바이러스가 있으면은 그대로 옮겨가.
음,
근데 이제 주아를 채취해서 심으면은 그 바이러스가 없어지는 거지.
음. 오, 그래?
어. 그래서 이렇게 주아를 해가지고 심는 집도 많습니다.
올해 주아 엄청 많이 심어놨잖아.
음.
그건 다 어떻게 할 거야?
열심히 분양을 해봐야지. 봐, 얘, 얘 도화를 심은 애잖아. 도화를 심는데 쫑이 마늘 종자를 심은 거랑 똑같아.
음, 음. 와, 그러니까.
쫑이 나무떼기 같아. 열심히 꺾어줘야 돼, 이제. 한참 꺾을 때가 됐습니다.
어. 와, 이렇게 하면은 진짜 마늘 씨 안 사고 그냥 내가 키워서 이게 이 년이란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그렇게 해도 괜찮네.
음. 그렇지. 어. 한쪽에다가 조금씩 심어놓고서는 그 씨앗을 만들어 갖고 내가 내 씨앗을 만들어가는 거지.
음. 다른 데는 마늘쫑을 다 뽑는데 왜 우리는 꺾어줘?
이 홍산마늘을 심기 전에 다른 마늘도 그랬는데 뽑고 나면은 그 대공 안에 구멍이 뽕 뚫리잖아요.
음,
비 와서 물이 차면은 거기가 물러져.
음,
그래서 홍산마늘은 이렇게 쓰러진다? 옆으로.
음, 어,
그리고 뽑을 때면은 안 뽑히고 줄기가 툭 끊어져. 물러서 흐물흐물해진 상태에 이렇게 썩고, 오히려 그런 적은 아직 경험은 없는데 그렇게 해서 바이러스가 또 침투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홍산마늘은 다 잘라줘요.
아, 아. 음, 우리는 그냥 잘라준다는 거지?
어, 이제 꺾어.
음,
뽑지는 않아요. 이렇게.
음,
어쨌든 간에 저희는 그냥 먹을 것만 뭐 조금만 채취하고 나머지 다 빨리 끊어버려서 마늘통을 키우는 목적으로 열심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먹어.
맵잖아.
사람이 돼야지. 웅여야 마늘 먹고 사람이 되거라.
예이.
오늘도 영상 함께 고맙습니다. 소풍이었습니다.